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은 자본주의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자본주의 세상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물론 지난 십 년 동안 자본주의 세상에 대해서 이, 이야기를 했고 또 돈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드리는 말씀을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이 우리 사회는 애들이 자라가지고 경제활동 인구로 하나씩 하나씩 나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처음 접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예전에 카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카페 게시글을 지난 십 년간 한 삼천육백 개 이상 썼는데 지난 글들은 잘 안 보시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새로새로 중요한 글들은 하나씩 꺼내 가지고 이렇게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이천칠 년도 팔월 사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린 글입니다. 슈퍼개미 자유 게시판에 있고요. 자본주의가 펼치는 신기한 세상 이야기, 자, 이렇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먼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면, 또 그리고 현재 자본을 소유하지 못한 분들께는 뭐 상당히 죄송한 말씀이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단언컨대 어, 여러분들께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있는 그대로 진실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음, 잘 이해하셔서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어렵지 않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가장 먼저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은요, 어, 돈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음, 그런데 그 말을 다르게 해석하면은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자본주의 세상만 이렇게 돈이 늘어나느냐, 그런 의문도 가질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뭐 옛날에 왕정시대도 그랬었고요. 뭐 전체주의 시대도 그렇고 하여튼 여러 시대를 거치면서 공산주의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돈은 계속 늘어났습니다. 돈은 계속 늘어났는데 어, 우리는 현재 이 살고 있는 세상이 자본이 중심이 되어 있는 세상이에요. 돈이 있으면 사실 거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물질 만능주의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시대보다 이 돈을 잘 이해하고 또 그리고 이 체제를 움직이는 자본주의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할 필요가 있죠. 여튼 이렇게 뭐 시대를 막론하고 돈의 가치는 저렇게 계속 늘어나고 있고 상대적으로 돈의 가치는 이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돈의 가치가 저렇게 하다가 하락하다 보니까 어, 부동산 가격은 뭐 떨어질 때도 있고 오를 때도 있지만 추세적으로 보면은요, 이렇게 계속 상승해 왔습니다. 물론 이 자료는 그때 당시 어 제가 어 글을 적을 때 그 자료인데, 사실은 뭐 좀 더 지난 뭐 오늘의 자료를 올려드린다 해도 내용은 똑같기 때문에 그냥 그 자료를 그대로 제가 가져왔습니다.
여튼 돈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뭐 땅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이런 가치들은 계속 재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 재평가 받는 게 상승하는 거죠. 다른 이야기를 하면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자꾸 정부에서는 부동산 가격을 억제하려고 난리를 치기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한테는 돈을 더 주려고 하고 있어요. 월급을 더 올려주려고. 물론 우리가 아직 저성장 시대라서 지금 좀 그렇습니다만은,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계속 성장하는 시대입니다. 근데 지금 좀 잠시 주춤한 면이 있지만 그래도 한국은행에서는 끊임없이 돈을 찍어내고 있거든요. 돈의 가치가 하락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돈의 가치가 하락하니까 당연히 월급을 더 줘야 되겠죠. 그런데 사람들은 월급 더 받는 것을 좋아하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 상대적으로 부동산 가격 오르는 것은 당연한 건데, 내가 월급 더 받는 거는 용인할 수 있고 인정할 수 있는데 부동산 가격이 오른 것은 용납할 수 없단 말이죠. 그거는 택도 없는 생각입니다. 내가 돈을 더 받으면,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더 받으면 부동산 가격 오르는 것은 정상이고, 그것을 아무리 정부에서 찍어 누른다 해도 일시적일 뿐이지 결과적으로 다시 폭발하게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가격도 그렇고요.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주식시장이 우리 지난 십 년간 박스권을 형성했다 하지만, 아, 길게 보면은 주식시장도 이렇게 상승하고 있어요. 어, 변동성을 가지고 움직인다 뿐이지 장기적으로 보면 이렇게 상승할 수, 상승하고 있습니다. 예, 점점 주식시장이 이렇게 커진 이유도 뭐 주식시장 뭐 세금도 있고 원재료도 있고 인건비도 인상되고 또 각종 제조 원가가 인상된다 하더라도 기업은 가격을 인상해서 소비자들한테 가격을 전가시켜 버린단 말이에요. 한번 보자. 천구백팔십, 어, 천구백팔십 년도 후반, 아마 팔십칠 년도, 팔십팔 년도 그때 그랜저 가격이 한 이천만 원 정도 했어요. 그랜저가. 그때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차였죠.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차가 제네시스 지 구십이죠. 일억 정도 하잖아요. 그럼 그때에 비해서 다섯 배 정도 올랐죠. 그때 집 한 천오백, 이천 주면 집도 안 샀습니까? 근데 요즘 집 살라 그러면 아이고 엄청나게 줘야 집을 살 수가 있죠. 물론 지역별로 차이는 있지만 여튼 돈의 가치가 하락하니까 이렇게 오르는 거예요. 전부 다. 주식도 가격을 증가시키니까 오르고 부동산 가격도 오르는 겁니다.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어, 내 월급 오르는 거는 참 좋아라요. 어, 참 좋아라 하면서요. 어, 부동산은 못 삽니다. 어, 집값 떨어질까봐.
어, 주식도 못 사요. 주식 가격 떨어질까봐. 굉장히 근시안적인 생각이죠. 이 자본주의 세상에 돌아가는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한다면 부동산이나 집을 무조건 사야 되는 겁니다. 어, 내가 지금 당장 살 돈이 없다 하면 점진적으로 노동 수입을 통해서 돈을 자꾸 생길 때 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계속 사 모아가야 되는 게 이 세상에 돌아가는 원리를 아는 거예요. 그런데 한 단기적으로 한 몇 년 이렇게 떨어진다고 해서 안 산다면, 사람이 몇 년 살고 뭐 죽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은 그래도 뭐 백 년도 못 살긴 하지만 상당히 오랜 기간 살기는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떨어진다고 못 샀지만 시간이 흐르다 보면 결과적으로 다 올랐어요. 뭐 지금 여러분들도 지난 뭐 세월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 안 오른 게 더 어디 있어요? 다 올랐죠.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못 사는 거예요. 저런 자본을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저런 것도 사지 못하고 원금 보장, <laughs> 택도 없는 이 원금 보장, 적금 이자에 만족하면서 그냥 사는 거죠. 그런데 그 원금 보장이라든지 뭐 적금에 목을 맬 때 그 돈의 가치가 하락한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리석게 살고 있죠. 이렇게 그렇게 어리석게 살다 보니까 신경질 나는 거예요. 나는 노동 수입으로 이렇게 돈을 버는데, 돈을 버는데 쟤들은요, 자본 수입 더하기 노동 수입도 벌고, 뭐 자본을 좀 더 많이 한 사람 아예 자본 수입만으로도 충분히 살거든. 그런 사람들을 자본 수입이라, 자본가라 이야기 안 합니까? 뭐 지금 현재 이 뭐 우리 카페에 있는, 음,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아마 여기에 속할 거예요. 자본을 늘려가는 사람, 노동 수입을 자본 수입으로 점점 대체시켜가는 사람에 속할 건데, 이 자체를 갖다가 소홀히 한 사람들이 있다니까는요. 그 자본주의 세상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지 못하고 이 자본을 가지고 돈을 버는 자체가 미운 거예요. 나는 노동으로 돈을 버는데 그래도 근근히 살아가는, 사실 근근히 살아갈 수밖에 없죠. 돈의 가치가 점점 하락하고 기업들은 가격 인상으로 증가시켜버리고 부동산은 돈이 풀리니까 오르니까 노동 수입으로 그걸 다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항상 가난하게 사는 건데, 나도 그렇게 어렵지만 자꾸 자꾸 모아서 자산을 모아가려고 노력해야 되는 그런 노력을 하지 않고 그렇게 자본 수입 얻는 사람들을 욕하는 거죠. 우리는 이제 민주주의 세상에 살다 보니까 어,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어, 표를 가지고 가끔은 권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자본소득은 불로소득이야 하면서 불로소득이기 때문에 세금 더 내라고 세금을 빵 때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또 신기한 일이 생기죠. 이 자본주의 세상 희한합니다. 세금 더 내라고 세금을 딱 올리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본가들은 세금 네가 내라 합니다. 그 사람들은 아, 내가 이제 우리 노동자의 세상이 왔다. 노동자의 세상이 왔기 때문에 자본가들 저 불로소득들 다 회수해야 된다고 하면서 세금 더 내라고 했더니 돌아오는 것은 임대료 인상, 상품 가격 인상으로 딱 들어옵니다. 소주 가격도 얼마나 올랐어요? 많이 올랐죠? 임대료 지금은 조금 주춤한 상태이죠. 지금은 집값이 워낙 좀 잡으니까 주춤한 상태이지만 돈이 그동안 이 주춤할 동안도 풀린다 아닙니까? 그리고 노동자들 월급 올랐죠? 근로자 회사 다니신 분들 월급 올랐다 아닙니까? 근로자들의 월급이 오르고 돈이 더 풀리는데 지금 부동산이 정책적으로 좀 잡는다 해서 주식시장의 세계 경기가 잘 안 돌아간다고 해서 주춤한다 해서 이게 영원할 것 같아요. 다시 올라갑니다. 왜? 세금 네가 내라고 증가시켜 버리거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세금 네가 내라 하니까 자꾸 임대료 인상, 상품 가격 인상으로 힘들죠. 그러니까 월급 더 줘 하거든. <laughs> 월급을 더 주면 뭐하노? 월급을 더 받으면 백만 원 받다 이백만 원 받으면 참 기분 좋죠. 이백 받다가 사백 받으면 얼마나 좋나. 좋지만 상품 가격도 올라버리고 부동산 가격 임대료도 올라버려 가지고 이런 말 하거든. 월급을 얼마 많어? 월급을 얼마 많냐고. 나갈 게 더 많은데. 그런 하소연을 하게 돼요. 그거는 이 자본주의 세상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니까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헛소리. 그게 헛소리가 되는 거예요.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자본을 가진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유리한 지위에 무조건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어떻게 하더라도요, 이 자본 수입을 늘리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이 가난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여기 자본가들이 가진 정말로 마법 중에 하나가 이 정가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네가 내라예요. 자본가들 불로소득이라고 해서 임대료 뭐 뭐든지 다 세금 내가지고 세금 자꾸 붙이면 다 거기 임대료 인상으로 돌아와 버리고요. 기업들한테 법인세 더 내고 뭐 사회적 책임을 강조해 가지고 세금을 자꾸 더 매기면 가격 인상으로 빵 돌아와 버립니다. 그럼 내가 못 사니까 돈 좀 더 달라고 하면 한국은행에서 돈 찍어버리고, 그럼 나는 그 월급을 이백 받던 거 사백 받고 사백 받던 거 오백 받으니까 와 이거 좋다 싶어도 쓸 게 없어요. 우리 자본주의 세상에 살면서 이런 속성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평생 이렇게 가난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무쪼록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어, 이 노동수입 있죠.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자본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 아니다 합니까? 물론 그렇게 부모 잘 만나서 태어났으면 정말로 좋겠죠. 근데 타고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가려서, 가려서 타고나냐고. 이미 태어난 걸 어쩌겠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서 정말로 그게 싫으면은요, 다 때려 빻으십시오. 그냥 이 세상을 다 때려 빻고 다 갈아엎어 버리고 새로 시작하면 돼요.
그래서 아예 뭐 이 시스템 자체를 바꿔버리면 되죠. 그런데 그래 바꿀 수 있는 사람 몇 명 있어요. 공산주의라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산당원이 되어야 잘 사는 거예요. 이미 공산주의 뭐 공동생산하고 뭐 공동으로 소유하고 이런 그건 유토피아적인 사고방식이 불과하지 다 실패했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전부 다 갈아엎어버리고 다 때려 빻을 수 없다면은 그냥 적응하고 살고 여기서 최선이 뭔가를 생각하면서 최선을 생각해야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 노동수입만으로 안 된다는 것을 갖다가 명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를 하고 돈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어떻게든 세이브를 해서, 그렇다고 해서 너무 궁핍하게 살아란 말은 아니에요. 노동 수입을 좀 더 얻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단기간에 좀 더 좀 큰 자본을 불려보려고. 근데 영원히 그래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여튼 내가 행복하게 살겠다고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정도로 좀 아껴서 살고, 조금이라도 이래 돈을 떼면은 떼서 당, 장기적으로 이 자본 수입을 불로소득을 늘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근데 이 불로소득을 갖다가 인정하지 못하고 여기서 자꾸 세금을 갖다 걷어버리면 또 어떤 일이 발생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가도 되지만은 막상 자기가 늙어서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 노동 수입을 얻지 못하는 상황이 쫙 돼버렸다. 그러면 자기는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연금에 의지하거나 아니면 또 자기가 뭐 젊었을 때 집이라도 좋게 사는 거 임대를 해서 자본 수입을 추구해야 되는데, 자기는 이 노동 수입을 얻지 못한 상태에서 연금 냈다고 해도 연금이 그렇게 물가 상승을 반영한다 하지만은 풍족하게 돌아오지 않거든. 그런데 이 자본 수입마저 지가 젊을 때 뭐 운동 좀 한다고 정의로운 세상 만든다고 세금 다 매겨놔봤더니 나중에 자기가 은퇴했을 때 지가 세금 내야 돼. 희한한 일이 벌어진다 이 말이죠. 그래도 자본주의는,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자본가들은 부동산은 임대료를 갖다가 증가시킴으로써 그 수입을 보존할 수가 있고요. 기업하는 사람은 가격을 증가해서 가격 인상을 통해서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쨌든 이 우리가 노동 수입을 얻을 때 자본 수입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여러분들 자녀도 이 비법을 그냥 전수해 주는 거예요. 어렵지 않게 살아라고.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아남고 그나마 조금 여유를 가지고 사는 방법은 이겁니다, 그냥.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해줘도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분들 많잖아요. 뭐 주식 사라, 워렌 버핏처럼 주식 사라. 근데 워렌 버핏은 우리나라 오면 욕 별로 안 들어먹을 수도 있어요. 사실 굉장히 악독하거든요. 워렌 버핏 뭐 주식을 갖다가 그 지금 회사에서 배당을 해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계속 이렇게 재투자를 했죠. 그 사람들한테 늘 주식 사라, 주식 사라 이야기하거든. 근데 워렌 버핏 욕한 사람 별로 없어요. 왜? 돈 많이 벌어서 저 위에 있으니까. 뭐 아예 우상처럼 돼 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에서 뭐 저 졸리 대표라든지 이런 분들, 뭐, 뭐 저같이 이렇게 시다바리들, 하짜는 사람들이, 지가 볼 때 가짜는 사람들이 주식 사라고 이야기하면 택담 소리 한다고 뭐 공격하고 욕해요. 있는 그대로 부자로 사는 방법을 그대로 참 가감없이 전해드려도 택도 없는 소리 한다고 욕한다고. 이게 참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이렇게 이야기해줘도, 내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해도 알아듣질 못하니 방법이 없잖아. 그런 분들이 또 어떻게 뭐 정권 바꿔가지고 세금 많이 매기면 또 뭐 또 증가되는 거죠. 악순환이 계속되고 가난을 계속, 가난을 대물림하는 거죠. 아무쪼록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현실을 그대로 직시하고요. 그냥 믿으세요. 이 자본주의 세상에 대해서. 아니면 이 말 못 믿겠거든. 공부해 보세요. 돈의 가치가 얼마나 하락했는지 다 실제로 눈으로 한번 공부해보고, 집 가격이 실제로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조사를 해보고, 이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있지만 이 주식시장이 얼마나 올랐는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 주식시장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십시오. 아, 그러다 보면 이 자본주의 세상에서 어떻게 생존하는 거고 또 자녀들에게 어떻게 가르쳐야 되는지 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아무쪼록 여러분들 뭐 어렵지 않게 아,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